묘수에 취하시면 됩니다. 귀마 대 원앙마인데 후수도 똑같아요. 면포까지 놓고, 자, 면포까지 놨는데 찾길 열어야겠죠. 만질 만질하고 있으면 돼요. 상 올리고 마 올리고, 무조건 상 올리고 마 올리고. 상이 나올 거니까 올리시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상이 이거 때리거나 못 때리게. 중앙에 상이 나왔을 때 양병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거 전문용어로 네 글자 뭐라 그랬어요? 기억 안 나세요? 뭐라 그랬어요 제가? 전문용어로. 타겟 제거. 맞습니다. 타겟 제거. 아니, 타겟 제거지. 상의 타겟이 됐으니까 타겟 제거지. 자, 지금 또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수를 둬야 돼요. 잠깐 들어서서 병 땡기는 거는 쉬운 수는 아니에요. 조금 구단분들도 어려워요. 실전에서 두는 게 말은 쉬워요. 말은 쉬운데 실전에서 두기는 몹시 매우 무척 많이 상당히 꽤 어렵다. 아, 이거 잠깐, 이분이 약간 체계적인데. 자, 지켜주시면 되고. 나름의 공격 패턴이 있으신 것 같아요. 나도 기술 들어가야지. 상이 차를 걸었고 병이 걸었으니까 차가 비키시면 되는데 이 자리 좋죠. 포가 이런 자리 와서 상 달라 그러면 차를 사선으로 올려서 차의 고향 사선 이렇게 두면은 공짜가 될 것 같은데 상이 이렇게 있으니까 차로 먹나? 비키시면 됩니다. 졸달라.
그러면 상이 이렇게 한번 떠볼 수 있는데 지금 무리할 필요는 없죠. 지금 절대 무리할 필요는 없고, 그 다음에 마가 이런 자리 떠서 차달라 그러면 되니까 차를 살리기 위해서 공짜로 조를 죽여야 되고, 가만히 있으면 이겨 있습니다. 가만히 차대해주고 빨리빨리 해주고 다 죽고. 자, 마가 튀어나옵니다. 어? 포로 맞히면 어떡합니까? 이 자리 끼우기. 갈 데가 없겠지. 호이차. 할 게 없죠. 할 게 없지. 포가 원위치 갈 확률이 높은데 말이 필요 없습니다. 빨리빨리 진행하시면 되고, 마달라 나가시면 됩니다. 또 귀마 대 원앙마. 이 자리 면포까지 놓고 오늘은 조금 차를 쓰는 포진 위주로 할 거예요. 차 공격 위주로. 자, 당연히 차길 열어주고 차를 써야 되니까 차가 나와주는 거고, 왼쪽 차가 나왔으면 오른쪽을 공략하겠다는 거고. 이 자리 한번 가봅니다. 그 자리 뭔데요? 눈치챘다. 중포. 이 자리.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상으로 때리겠다는 겁니다. 상으로 일단 때리겠다는 거예요.
공짜 게이득. 그 다음에 이득 봤으니까 천천히. 오, 되게 특이하게 두네. 누가 봐도 이 자리. 그 다음에 밀 겁니다. 차 뒤로 두 칸 가시면 되는데 아니구나. 자, 족보에도 없는 장기예요. 상대 장기가 양귀상 장기라고는 하는데 이거 족보에 없는 장기라서 자, 안 되지. 양귀상은 어떻게 공략하라 했습니까? 귀마 쪽 2병을 상대방 5선까지만 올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된다. 기억나세요? 기억나시는 분은 정말 대단하신 분이고, 자, 이 자리 기억나세요? 이거? 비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올렸을 때 마가 걸렸기 때문에 말을 이 자리, 이 자리, 차의 고향 사선. 이제 뭐 해야 될까요? 국 내리고 사닫고. 아, 코뿔소 장기. 맞아요. 코뿔소 장기. 코뿔소의 뿔처럼 한쪽을 이렇게 툭툭 울리는 거 코뿔소 장기라 그랬죠. 국 내리고 사닫고 양포 분할. 할 거 없다니까. 이 코뿔소 장기 두면은, 코뿔소 장기는 상대가 할 게 없어. 움직일 기물이 없어. 답답하겠지. 자, 답답하지 그래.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올렸을 때는 어떻게 둡니까? 예를 들어 내가 올렸는데 상대가 미는 거는 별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상대가 3단이에요. 지금 상대가 아주 잘생겼는데 3단이에요. 3단분이라서 밀진 않을 거야. 밀면 뒷수가 없다는 거를 본능적으로 아니까. 그래서 이렇게 먹고 뭔가 먹고, 헉! 오, 게이득할 때 응 아니야, 포장 면포를 먹기, 요런 수도 있습니다. 아, 피하시면 되죠. 지금 자꾸 뭔가 하려고 하네. 자꾸 뭘 하려고 하면 자꾸 틈이 벌어지니까 손해예요. 결국에. 상이 뭐 이 자리 와서, 아, 그 자리 편하게 올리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딱 보인다.
이거 뭔데요? 간접적으로 면포가 걸려있기 때문에 밀 수 있다. 먹을 때 뭔가 이렇게, 자, 먹을 때 면포 잡기 나가시면 됩니다. 진격의 졸. 뭐야 이거? 개그를 하네. 이런 자리, 그 다음에 이런 자리. 이겨 있죠. 이겨 있습니다, 모양이. 아, 이걸 취하겠다. 취하시면 됩니다. 묘수에 취하시면 됩니다. 눈치채신 분? 이거 눈치채신 분? 자, 이수의 의미는 차가 사선 오지 마라. 고급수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산길인데 요렇게 하시면, 야, 지금 너무너무 사선 오고 싶겠지. 거기 올 줄 알았지.
왼쪽에서 너무너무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싶을 텐데 넘어갈 데가 없겠지. 답답하겠죠. 이게 뭔데? 자, 비키시면 됩니다. 산길이기 때문에 나오시면 돼요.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때를 놓치지 않고 다시 포장. 외통하러 갑시다. 외통입니다. 아, 이게 왜 외통이냐 모르시는 분은 좀 보세요. 좋은 형태, 좋은 모양들을 많이 봐둬야 눈에 익어야 나중에 실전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보셔야 돼요. 이거는.